여러분, 계획은 이렇다. 5월 2일 상해에서 목포로 폭탄이 들어올 예정이다. 폭탄은 그 수가 대단치 않겠지만 모제르 탄알과 화약이 있어. 반입은 폭탄 제작을 도왔던 예브기니 선생이 직접 해주신다. 러시아인이긴 하지만 영국 여권으로 위장했으니 검문만 잘 통과하면 크게 의심받진 않을 거야. 그러니까 더 조심을 해야지. 입국 절차가 더 까다로울 테니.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우리 쪽에서도 목포로 사람을 보내기로 했어. 해수, 의현. 두 사람이 목포역에서 예브기니 선생을 만나 폭탄을 전달받는 데에 성공하면 그대로 군산으로 올라가 군산 세관을 폭파한다. 군산은 우리 땅의 쌀과 목화를 일본 본토로 실어나르는 창구이자 수탈의 장이야. 조선 백성들이 굶어 죽어갈 때 일제가 쌀을 가만히 째로 집어삼키고 있어. 군산항은 그 아가리라고. 그리고 이번 일은 군산의 한연경이 돕는다. 그 집이 부친 때부터 임시정부를 지원했다는군. 부친은 이미 돌아가시고 연경은 일제에게 노출되지 않았어. 연경은 거사당일인 5월 2일부터 5월 6일까지 군산 임피역의 금화여관 204호에 머물 거야. 의거 전 목포항에서 전달받은 폭탄을 그곳에 보관했다가 해수와 의현의 의거가 끝나면 연경이 그걸 함께 경성으로 반입한다.